자, 오 분이 지날 때까지 나오지 않으면 몰수패로 저희가 선언을 합니다. 오 분, 아, 경기 시간에 나오지 못하는 경우에 일단 테크니컬 파울을 지적을 해서 저희가 자유투 두 개를 던지고 경기를 시작을 합니다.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오 분이 지나면 몰수패, 시-, 에, 심판이 몰수패를 선언하게 됩니다. 자, 이제 뭐 특별한 그 리그는 저희가 이제 그 대한농구협회 규정, 그러니까 피바 룰을 따르기 때문에 거기에 진행을 따라서 진행을 합니다. 크게 에, 모르시거나 의문이 나시면은 저희에게 또 물어주시면 되시고, 어, 저희가 일단은 조추첨을 하겠습니다. 뭐 기타 여러 가지 저희가 공지사항이 있는데 이것은 저희가 아, 홈페이지에 그, 어, 올려놓는 걸로 이렇게 대치를 하겠습니다. 우선, 아, 조추첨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조추첨을 하겠습니다. 먼저 디비전 일 일곱 팀, 그 다음에 디비전 이 열두 팀, 디비전 삼 열두 팀 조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지금 그 열, 어, 디비전 원에 일곱 팀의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팀의, 아, 이걸 뭐 할 필요가 없네요. 디비전 원은 풀리그입니다. 풀리그를 해서, 예, 풀리그를 해서, 어, 상위 일, 이 팀이 하기 때문에 이거는 순서만 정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순서는 저희가 혹시 그 대진상에, 에, 지금 그, 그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, 아, 요것도 좀 할 필요가 없겠네요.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그, 그 일정, 여러분들 일정을 사정, 회사 사정 일정을 받아서 하기 때문에 이것도 별 의미가 없습니다. 예. 자, 디비전 투를 하겠습니다. 디비전 투 열두 팀인데 공교롭게 디비전 투에 사, 삼성 에스디에스 에이비 팀이 있습니다. 이거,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일단 저희가 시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양 팀을 일단 나눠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선에서는 나눠 두도록. 그래서 여기서 어느 팀이 A팀이 될지 저는 제가 아, 좀 그것만 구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조입니다. 삼성 에스디에스 B팀이 A조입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A팀이 B가 되겠습니다. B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나머지 조를 제가 놓고 흔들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각 조에 여섯 팀이 편성이 되는데 지금 A조 다섯 팀을 저, 어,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대모비스 연구소입니다. 현대모비스 연구소. 그 다음에 역시 A조입니다. 삼일회계법인.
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. A조입니다. 한국투자증권입니다. 디비전 투 A조입니다. 현도, 현대오토에버입니다. A조. 삼성전자 반도체 디비전 투 B조입니다. 한국은행입니다. 디비전 투 B조입니다. 코오롱인더스트리 디비전 투 B조입니다. 이수그룹 디비전 투 B조입니다. 삼성전자 에스에스아이티 디비전 투 B조입니다. 자, 이제 디비전 쓰리 하겠습니다. 디비전 쓰리 열두 팀이 여기 명단이 있습니다. 집어넣고 흔들겠습니다. 자, 먼저 A조 여섯 팀을 추첨을 합니다. 배달의 민족입니다. 엘지 씨엔에스입니다. 오랜만에 아주 출전하십니다. 엘지 씨엔에스. 롯데글로벌로지스입니다. 네 번째 팀입니다. 삼성바이오에피스입니다. 미라콤 아이엔씨 다섯 번째 팀입니다. A조입니다. 디비전 쓰리 A조입니다. 자, 마지막 한 팀 남아있습니다. 키움증권입니다. 이상 디비전 쓰리 A조입니다. 자, B조 말씀드립니다. 엘지이노텍, 인터파크, 동서그룹, 지에스홈쇼핑, 지에스글로벌, 엘지전자 한국영업본부. 이 팀은 그동안에 저희 그 K리그의 엘지전자 이름으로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표기할 때는 엘지전자로 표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스물한, 아, 서른한 팀에 대한, 아, 디비전 배정 및 조 추첨을 마쳤습니다. 아, 저희가 그 대회가 이제 이번 주말에 끝나게 되면 다음 한 주는 클리닉 주간입니다. 그래서 제가 매 대회 끝날 적마다 일 주간을 쉬어가는 이유가 여러분들에게 에, 그동안의 경기 아니면 앞에 다음 돌아오는 경기에 대한 여러분의 팀 점검 뭐 이런 부분, 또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에, 또 전문가들에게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또 이런, 음, 어떤 기회를 통해서, 어, 선수 여러분께 에, 그동안에 저희가 봤던 것 중에서 잘못된 부분, 이런 부분을 좀 고쳐드리려고 저희가 사실은, 어, 체육관을 빌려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만, 사실 뭐 이번에도 한 팀밖에 신청이 안 돼 있습니다. 그러나 제가 뭐 그런 대로 시작을, 아, 그대로 시-, 실시를 할 것이고요. 어, 가급적 좀 많이 좀 참여를 해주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리는 것은, 어, 여러분들이 열심히 농구를 하지만 이게, 에, 역시 이제 전문가의 손을 빌리질 않으면 여러분들이 그냥, 어, 와서 땀 흘리고 가는 거 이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발전하는 속도가 상당히 더딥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벤치가 있는 팀, 또 그래도, 어, 코치가 있어서 주간에 연습하는 팀의 속-, 발전 속도는 상당히 다릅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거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다시 한번 이번 그 다음 주에 벌어지는 클리닉에 참가를 좀 부탁을 드립니다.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부분이지만 여러분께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. 아, 십일월 이일부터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, 어, 지금 저희가 아흔여섯 경기 정도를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, 지금 그렇게 되면 아, 이월 말일 날 아마 다 끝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그때까지 여러분들 뭐 추운 날도 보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난방도 신경 쓰겠습니다만 여러분들도 추운 날씨 때는 또 방한복을 잘 입고 오셔서 다시는 좀 다친다든지 아니면은 감기에 걸린다든지 이런 일이 좀 여러분들이 없도록 하는 게 좋겠습니다. 아, 지금 요, 그, 대표자 회의에 관한 내용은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홈페이지와 카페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또, 아, 또 이거에 대한 또 문의사항 있으면 또 카페에 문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상으로 The K직장인농구리그 삼 차 대회 대표자 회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에 코트에서 뵙겠습니다.